미, 리퍼 공격기 격추, 분노한 미, 범인 색출 총력. 이란이 자국 영공에서 스파이 활동 중이던 미국의 무인 정찰기를 격추했다고 밝히면서 해당 무인 정찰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란이 격추한 무인 정찰기인 알큐포 글로벌호크는 고도 이만 미터, M 상공에서 운용되는 고고도 정찰기로 지상의 인공위성, 이란 별칭이 붙어있으며 대당 가격도 이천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도 해당 정찰기가 이란 혁명수비대의 지대공미사일로 격추됐다고 인정하면서 양국 간 군사적 긴장감이 더욱 높아져 우발적 충돌에 따른 국지전 발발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십 일 현지 시간 씨엔엔 등 외신들에 따르면 이란 혁명수비대는 자국 영공에서 스파이 활동 중이던 미군 무인정찰기 알큐 사에이 글로벌호크를 자국의 대공방어 시스템으로 파괴했다고 밝혔다. 혁명수비대에 따르면 해당 정찰기는 식별장치를 끄고 비밀리에 비행했으며 이란의 영공을 침입, 국제항공법을 위반했다고 강조했다. 이에 미국은 이란의 지대공미사일에 해당 정찰기가 격추된 사실을 인정하면서 해당 정찰기는 국제공역을 비행했을 뿐 영공을 침입하지 않았다고 반박했다. 이란 혁명수비대가 격추한 글로벌호크 정찰기는 미국의 대표적인 고고도 무인 정찰기로 최대 이만 미터 이상의 고고도에서 정찰활동을 벌일 수 있는 전략자산이다. 특히 넓은 지역에 걸친 세밀한 영상 촬영에 능한 정찰기로 알려져 있다. 채공시간은 최대 서른여섯 시간 이상이며 한 번에 최대 한반도의 약 칠십 퍼센트 면적에 해당하는 십오만 킬로미터 규모의 지역을 정찰할 수 있다. 고고도 운용 시에 인공위성과 연계, 정보를 공유하면서 사용도 가능하다. 대당 가격은 약 이억 달러로 우리 돈 이천억 원 이상이며 시간당 운영 비용은 약 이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과거에는 지대공미사일 등 요격미사일의 명중률도 낮았고 레이더의 한계 등으로 글로벌호크와 같이 작전고도가 높은 정찰기들의 요격이 어려웠지만 최근에는 요격미사일과 대공체계의 발전에 따라 격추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 그럼에도 대규모 지역의 정밀 정찰을 위해 필수적인 전략자산으로 알려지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나토, 나토, 나사, 나사 등에서 운영 중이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사 년 구매를 결정, 사 대를 도입키로 했으며 올해 하반기와 내년에 걸쳐 인도될 예정이다. 이. 이란 군 사령관 제거한 암살프론, 리퍼, 미, 국내에 배치했다. 가셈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사령관을 암살한 공격용 군사무인기, 드론 엠큐 나인 리퍼, 리퍼가 지난해 말 한반도에 배치된 것으로 알려졌다.
문화일보는 육 일 미 정보 소식통의 말을 인용해 주한미군이 지난해 말 한국에 리퍼를 임시 배치한 것으로 안다 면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다고 보도했다. 하늘의 사신, 사신이라는 별명이 붙은 엠큐 나인 리퍼는 암살 전용 드론이다. 리퍼의 전격 배치는 새로운 길을 예고한 북한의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경고를 던진 것으로 분석된다. 보도에 따르면 엠큐 나인 리퍼를 정확히 어디에 몇 대 배치했는지 확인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최대 사 대를 주한미 칠 공군 제팔 전투비행단이 주둔한 군산기지에 배치한 것으로 추정했다. 지난해 말 전략수송기 씨 십칠 에이 사 대가 미 서부의 네바다주 크리치 공군기지에 잠시 기착했다 군산기지에 도착했는데 미국 내 최대 무인기 기지인 크리치 기지는 공격용 드론인 엠큐 원 프레데터와 리퍼를 운용한다.